제가 뭐 노스트라다무스도 아니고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세상은 그런 거예요.
음. 아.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노스트라다무스가 아니니까.
하나만. 그러니까 지금 뭔가 쟁여놓기 하나를 사야 된다면 추천할 만한 위스키가 있으실까요?
요거는 제가 노스트라다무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해보시죠.
<laughs>
소비문화인의 경제 이야기 비주류 경제 호스트를 맡은 저는 토스 김창선이고요.
저는 재무덕후 이재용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 비주류 경제학에서는 위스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게스트로 주락이월드 조승원 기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요즘 그 위스키 입문을 주락이 월드로 시작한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약간 인기를 좀 체감하시나요?
가끔요. <laughs> 아니, 작년에 독일에 출장을 갔는데 그 독일에서 어떤 분이
<laughs> 네.
한국 분이.
예, 예.
예.
음.
아, 주락이월드 잘 보고 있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독일 뮌헨 광장에서
<laughs> 독일에서 알아본 거예요?
어.
어.
아유, 좀 잘해야 되는데.
네.
<laughs>
<laughs>
<laughs> 주락이월드 처음 시작했을 때랑 또 지금이랑 다를 것 같아요. 사실 그거랑 같, 위스키 성장이랑 같이 주락이 월드도 함께 해온 거잖아요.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달라졌어요. 어, 제가 참 미래 예측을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저는 위스키 때문에 오픈런이 벌어지고
<laughs>
아.
위스키 때문에 뭐 사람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찾아보고 뭐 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는 제 평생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음. 음. 음.
왜요? 맛 맛있어서 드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젊은 세대가 환호할 줄 몰랐어요.
아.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지금 엠지 세대는 술을 맛으로 제대로 즐기기 시작한 첫 세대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그러면 뭐 그 이전에는 그러면 술을 맛으로 안 즐겼냐?
<laughs> 네.
네.
맛으로 제대로 즐기기가 힘들었죠. 예를 들어서 저희 세대만 해도 회식을 많이 했잖아요.
그쵸.
네. 음.
회식하면 어떤 분위기입니까?
양으로 승부하죠.
평소에 그렇게 가깝지도 않은 부장님께서
<laughs>
음.
쫙 따라주는 위하여!
음, 건배사 한번 해야죠. 네.
하고 먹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빨리 털어야지. 빨리 털어야지.
못하죠.
음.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면 정말 맛을 느끼고 싶어요. 그 다음에 각자의 개성을 추구하잖아요.
음.
음.
난 스카치 중에서도 뭐 싱글 몰트인데 뭐 피트감이 있는 게 좋아.
음.
아, 나는 피트감 있는 건 싫어. 나는 쉐리 위스키가 좋아.
음. 음.
자기만의 술을 제대로 음미하기 시작한 세대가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음. 그럼 약간 지금 엠지 세대 사이에서 좀 위스키가 열풍이 돌고 있는 게 잠깐 유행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건지 장기적으로 위스키의 어떤 성숙한 문화를 만들고 있는 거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그러게요. 기자님이 이십오 년 동안 위스키 드셨는데 그 사이에 인기가 있었던 해도 있었나요?
많은 부침이 언제나
아,
예. 예.
있거든요.
부침, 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스카치 위스키의 첫 번째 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스카치의 황금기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국내에서?
어,
아니요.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로.
전 세계,
예.
네.
세계적으로. 근데 이게 천팔백 년대 후반이에요.
아, 그래요?
예.
네. 조,
천팔백 년대
십구,
조선시대네.
후반이에요.
네.
십구 세기까지 가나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예,
네.
태어나기
예,
아, 네.
전입니다.
예.
근데 스카치 붐이 꺼지기 시작한 게 몇 년인 줄 아세요?
뭐 십구 세기 넘어서 이십 세기 들어섭니까?
천팔백구십팔 년 십이월부터입니다.
그 다음 연도부터요?
음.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언제까지 갈 거냐?
거의 <laughs> 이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네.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음, 음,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과, 너무 과열됐나요 지금 우리?
음. 네,
왜냐하면
어, 인기가?
느끼나요? 네.
다리 차면 기울어요.
예.
네네네.
그거는 많이 찼죠.
많이 찼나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거는 이 흐름으로 계속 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음.
어쨌든 기자님이
네. <laughs> 예.
스님 어떡하지?
지금 그러니까 위스키 붐, 위스키 유행의 지금 가장 끝에 정점에 지금 있다, 형, 네, 다리 찼다라고
예. 예. 다리 찼다, 찼다. 예.
어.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 끝에 있는 게 사실은 대만 위스키, 요새 인도, 인도 위스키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유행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인도는 원래부터 위스키 강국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강국이에요?
네.
아.
인도가 위스키 생산량으로는 세계 넘버 원이에요.
네. 음, 음,
어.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인도는 위스키를 꼭 곡물이 아닌 뭐 사탕수수 이런 걸로 만들어도 위스키로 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위스키 생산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도 되는 거예요?
특히 인구가 많잖아요.
아, 음.
근데 인도 위스키의 특징은 인도에서 생산한 위스키의 구십 퍼센트를 자국 내 소비예요.
네.
인,
음.
아,
워낙 인구가 많아서. 그래서
많이
어.
세계로 알려지지 않았던
먹는구나.
음, 음,
거고,
예.
음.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암룩 같은 브랜드들, 그런 것들이 이제 세계 시장으로 막 뻗어나가고 있죠.
음.
워낙 기술력이 있으니까 얘들도.
음, 음, 음.
맛이 괜찮나요?
네, 맛으로,
좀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아, 예.
맛에서
다 품질 괜찮아요. 잘
어.
괜찮아요.
만들어요.
음.
그리고 붐은 뭐 알 수 없겠지만 붐이 꺼진다 그래서
네. <laughs> 음.
네.
이렇게 꺼질까요?
음,
근데
음.
음, 음.
완만하게 좀 가다가 뭐 꺼지겠죠?
음.
그런 상황이라면 한동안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위스키에 진짜 과몰입하고 계신 <laughs> 기자님의 얘기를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이제 숫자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해요.
음. <laughs> 예.
지금 약간 위스키 유행에 지금 정점을 향해 가고 있다고 기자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숫자상으로도 그렇게 드러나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참고로 이제 위스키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십 년치 제 숫자를 뽑아보니까 위스키는 이천십삼 년 이후로 이천이십 년까지 계속 내리막길이었어요.
음. 네. 내리막길이었어요.
네.
어.
계속 내리막길이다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해서 이십이 년에 약 이억 육천만 불 정도 수입을 했거든요.
음.
그게 전년 대비 한 오십 퍼센트 늘어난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런 거 보면 어, 한 거의 팔 년을 내리막길을 타다가 막판 이 년에 왜 두 배나 올랐지?
음.
생각해보면 위스키가 아마 앞단에는 주로 이제 술집, 유흥업소에서 많이 소비가 되다가 십육 년쯤 됐을 때 김영란법 생기고 막 하면서 사람들이 유흥업소에서 막 접대하는 문화가 많이 줄어들고 이래저래 이제 계속해서 하향세를 타다가 아, 그리고 코로나 터지니까 아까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집에서 갑자기 이제 먹자.
음. 음. 네. 네네네. 아. 네네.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엠지 세대들이 맛에 눈을 떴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굉장히 빠르게 늘어난 게 숫자로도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음. 음.
반면에 맥주가 줄어들죠.
음, 맥주가 줄어들고 있네요.
예, 예, 원래 수입 맥주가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었는데요.
음.
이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을 통해서 수입량이 계속 내려나, 내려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이십이 년에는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음. 음, 음,
양은 아니, 양은 맥주가 훨씬 많죠. 근데 금액으로 따지면 맥주 수입액보다 위스키 수입액이 이천이십이 년에 역전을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이천이십 년에 주세법이 바뀌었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맥주가 원래는 가격 단위로 수입, 수입량을 매기는 세금을 해, 하면서 상대적으로 국산 맥주들이 좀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 되다가 종량세로 바뀌면서 수입 맥주랑 국산 맥주가 매겨지는 세금이 같아지면서 한국 맥주가 상대적으로 싸집니다.
음. 네네네. 음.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편의점에서 맥주를 만 원에, 어, 만 원에
음, 그쵸. 네 캔 만
네 캔 만 원.
다섯 캔 이렇게 많이 줬었는데 지금은 이제 만 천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팔다 보니까 사람들이 음, 그냥 국-, 국산이랑 큰 없다.
원. 네, 다섯 캔. 네네네. 큰 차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약간 맥주 쪽은 좀 줄어드는 대신에 위스키 쪽이 좀 올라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 기자님이 보시기에 위스키, 와인, 맥주가 서로의 점유율을 막 침범하고 땅 따먹기 하는 그런 시장인가요?
어, 맥주 시장의 최대 적은 지금 하이볼일 거예요. 그러니까 맥주 입장에서는.
아,
아,
맥주 입장에서 가장 두려운 적은
아, 왜요?
네, 비슷한 알코올, 네,
하이볼이에요. 왜냐하면 성격이 굉장히 여름에 시원해. 원래 여름이 맥주의 계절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게 지금 하이볼로 넘어가 버렸어요. 이 트렌드가.
음, 음,
아, 네네. 위스키랑 맥주가 저, 그냥 직접적으로 경쟁 관계는 아닌데 그 중간에 하이볼이라는 매개가 싸우고 있군요.
하이볼이라는 이 하이볼은 매우 강력해요. 그래서 왜 하이볼이 왜 강력하냐면요. 어, 여기 딱 갖다 놓으셨네.
네.
네.
아, 예, 하이볼용인가요?
이 산토리,
이게 뭐예요? 네.
<laughs> 네.
산토리가 백 년 된 회사잖아요.
네.
백 년 됐어요.
산토리가 처음으로 내놓은 히트작이 이거예요.
음.
아.
산토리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첫 제품 내놨다가 완전히 폭망을 하고, 산토리 히로우다를 내놨다가 폭망을 하고, 그 뒤에 각 잡고 만든 게 이 가쿠빈입니다.
음. 아, 네네. 처음부터 하이볼이었어요?
아, 처음에는 아니었는데 이천 년대 후반에 산토리가 굉장히 좀 위기를 맞아요.
네.
음.
그때 산토리에서 무슨 마케팅을 했냐면 하이볼 마케팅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음.
근데
음.
음.
이게 원래 일본이 나마비루,
네. 나마비루 생맥주.
네.
비루 아닙니까?
네.
예, 그쵸.
네, 그쵸.
맥주의 나라인데.
비루의 나라예요.
네.
그래서 원래 일본 술꾼들도 딱 가면 일단 맥주부터 한 잔.
음.
이게 술집에 가면 하는 말이었어요.
음. 네네.
근데 그 말을 바꿔서 일단 하이볼부터 한 잔, 뭐 이런 걸 유행을 시켰죠.
아.
그러면서 일본 맥주도 <laughs> 타격을 좀 많이 봤어요.
이미 일본에서 한번 경험한 과정이군요.
네. 그래서 지금 요새 뭐 짐빔이나 뭐 심지어 메이커스마크 같은 브랜드들도 하이볼 마케팅을 해요.
음. 네. 아.
음.
왜냐면 하이볼은 그냥 진짜 이렇게 위스키 따라서 주면 어우 독해 막 하던
음.
그렇죠.
분들도 시원하게 탄산수 타고 거기에 라임
어.
<laughs> 라임 넣고, 예.
쫙 넣고 쫙 저어가지고 이렇게 쫙
예.
예.
먹으면
예.
청량하죠.
예.
예, 시원하죠.
시원하거든요. 아유, 갑자기 생각나네.
아.
<laughs> 입맛을 다시고 계신데
<laughs>
어우,
지금. 재용님 보시기에 좀 국내 위스키 시장의 좀 특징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기업을 하나 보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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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제가 위스키 시장이 도대체 어디서 많이 성장했을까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는 하이트진로를 봤습니다.
네. 음.
네, 하이트진로는 당연히 또 소주랑 맥주 파는 회사인데 재밌게도 우리가 하이볼 유행한다고 했잖아요.
하이트진로요. 네. 네, 유명. 네. 네네네.
뭔가 이렇게 타먹는 거, 타먹는 거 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그 토닉 워터죠.
음, 음, 음. 토닉워터죠. 예, 맞아요.
토닉 워터의 칠십 퍼센트를 하이트진로가 이제 팝니다. 하이트진로 그거는 호불호 없이 그냥 거의 뭐 어떤 거를 먹더라도 먹어야 되니까.
아. 네.
그래서 하이트진로의 사업 보고서를 봤는데 재밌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네. 음.
왜냐하면 아, 우리가 오백억 규모의 토닉 워터 시장이 있는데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액이 팔십칠 퍼센트가 늘었어요.
네. 어, 네.
근데 이건 사십칠 년 브랜드 역사상 최대의 실적을 달성한 겁니다.
그런 표현이 있네요. <laughs>
보통, 보통 사업 보고서에 뭐 이렇게 막 감정을 담아서 문장을 쓰지 않거든요.
네.
아무래도
네네.
드라이하게.
객관적이고 드라이하게 해야 되는데,
예, 예.
네.
어, 우리는 사십칠 년 브랜드 역사상 최강이에요.
최대 실적을.
어, <laughs> 그래, 그러고 나서 이제 삼 개월 흘러가지고 이십삼 년 일월 다시 딱 열어봤어요.
네. 네.
이십삼 년 일월 보니까 작년 동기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가 늘어, 늘어났어요.
어.
우리는 이 토닉 워터가 지금 주류를 취급한 요식업소, 막 삼겹살집이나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은 이건 일조짜리 될 것 같아요.
음. 어.
매우 몹시 흥분하고 있습니다.
되게 낙관적인 지금 네, <laughs> 예측을.
<laughs> 네. 네. 그다음에 상장 기업이 이렇게 흥분한 사업 보고서는 전 처음 봤어요.
어. 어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요식업소에 점차 입점하게 된다는 말 자체가 지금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소주나 맥주의 파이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맥주를 대신 하이볼 먹으면 토닉워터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가령 뭐 삼겹살 집에서 맥주를 시키던 사람들이 하이볼 쪽으로 옮겨갈 가능성.
아니 지금 이미 하고 있잖아요.
이미.
아니 그 저기 요새 고, 고깃집 잘 안 가세요?
네.
<laughs>
<laughs> 고기는
잘 안 가서.
잘
먹는데, 예,
네.
잘 안 가시는구나.
예, 아직 잘 몰랐습니다, 저희가.
아 근데
그래도
네.
메뉴판을 잘 안 보신 것
자연스럽게
<laughs> 예.
같아요.
아, 아 근데 있더라도
아, 메뉴판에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아, 그래요?
지금.
그래요?
지금 웬만한 고깃집 가면 다 하이볼 팔아요.
아.
어.
근데 뭐 또 그것도 잘 몰라요. <laughs> 어떻게 될지 앞으로.
네. <laughs> 예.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이게 또 유행이라는 거는.
네.
네네네.
네.
약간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걸 먹어본 게 정말로 우리가 좀 더 상위의 어떤 맛 경험이냐 아니면 다른 종류의 맛 경험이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커피 같은 경우는 원두, 스페셜티 원두가 좀 상위다라고 이제 판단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사람들이 스페셜티를 먹은 사람들이 일반 원두를 못 가는 것처럼.
음. 음, 맞아요.
예.
맥주와 좀 다른 개성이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어 요거는 제가 노스트라다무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해보시죠.
<laughs>
위스키 열풍보다 하이볼은 더 생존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 반대가 되는 게 아니라요?
네, 아니에요.
위스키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하이볼은 없다.
예, 하이볼은 오히려 너무 대중적이에요. 누구나 먹었을 때 그렇게 뭐 호불호가 크지 않아요.
음.
근데 저 사업 보고서 보다 궁금한 게 지금 하이트진로가 토닉워터 매출이 늘 것이다라고 굉장히 지금 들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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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들떠 있죠.
근데 하이트진로 하면 결국엔 맥주가 주력 제품이란 말이죠.
맥주 하이트 팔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자기네 안에서 잠식하고 있는, 서로 잠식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 부분에 대해 예.
있을 수 있죠. 지금 매출액 한번 보시면 맥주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일 분기랑 이십삼 년 일 분기랑 매출액이 거의 같습니다.
음. 아, 같아요.
그러니까 정체인 거지.
어. 정체된 시장이군요.
예, 정체 천팔백삼십억, 천팔백사십 정체인데 토닉워터 같은 경우는 이제 생수 사업부로 분류가 되는데 생수 사업부가 이백구십칠억에서 삼백칠십이억으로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음. 아, 네. 아.
그리고 심지어 이 회사는 이 토닉워터 시장을 일조짜리로 보고 있어요.
아.
그럼 맥주를 잠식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맥주 같은 경우는 업체가 굉장히 많죠.
네네. 네.
수입 맥주 포함해서.
네네.
근데 토닉워터가 거의 독점이란 말이야.
맞아, 그렇더라고요.
하이트진로가.
예.
그 종류도 계속 자기네 내부에서 막 계속 종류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잖아요.
예. 홍차 토닉도 생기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독점을 하게 되면 맥주로 뭐, 뭐 한 삼십, 삼, 사십 퍼센트 파는 것보다 토닉워터 전, 전국에서 한 칠십 퍼센트 팔면은 그게 더 좋을 것 같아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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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한마디만 해도 돼요?
네.
네네.
혹시 그 하이트 진로 관계자분 제 이, 이 영상 보시게
<laughs>
네.
되면요. 아, 근데 조금만 고급화된 거 하나만 좀 내주시면 안
네. <laughs>
아,
될까요?
어.
아, 뭔가 좀 고급하려면
지금보다 조금 비싸도 되니까요. 조금 좀 고급스러운 거 제대로 된 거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음. 뭐가 아쉬우세요?
지금 너무 우리 우리 좀 국산 토닉워터가
네. 네.
네.
약간 인공적인 맛이 조금 있어요.
아.
아.
어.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 근데 시장이 이렇게 일조 단위로 클 거를 만약에 하이트진로에서 예상, 예상하고 있다면 당연히 프리미엄 라인이나 이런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럼요. 나올 겁니다. 아마 뭐 원가를 조금 더 더 써가지고
음. 음.
제가 뭐
토닉워터 블랙 뭐 이런 거 내고 계세요. <laughs> 네, 네,
괜- 괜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네.
하이트진로 관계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더,
제가, 제가 잘
네.
네.
몰랐어요. 제가 잘
<laughs>
저희가 지금까지 위스키 트렌드, 그중에서 좀 하이볼 이런 얘기도 좀 해봤는데 위테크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재테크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위스키를 이제 돈 주고 사보기만 했지 위스키로 돈을 번다라는 어떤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조승원 기자님은 위스키가 돈이 된다라고 딱 단언을 하셨더라고요.
어.
<laughs> 나는 아니지만 <laughs> 가로치고 나는 안 벌었는데 돈이 된다.
나는 안 벌었지만 돈은 된다. 어, 어, 나는 아니지만. 예.
돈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음.
주로 해외에서.
음.
주로 해외에서.
한국은 resell이 위스키 resell 불법입니다.
네.
네, 그렇죠.
아, 굉장히 이 법도 셉니다.
음.
삼 년 이하 징역 삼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네.
정확하시네요. 네.
<laughs> 네.
함부로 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 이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문명화된 국가에서 주류 거래를 개인끼리 마음 놓고 하도록 하는 나라는 없어요.
음.
그렇죠.
음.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고 스코틀랜드도
세금이.
음.
마찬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청소년들이 흘러가는
음.
그렇죠.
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이걸 개인의 양심에 맡겨야 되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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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돈 욕심에 청소년들한테 막 위스키 팔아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네. 음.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모든 소득에는 반드시 붙어야 돼.
세금이 붙어야죠.
예, 맞습니다. 죽을 때까지 따라가는 게 세금인데 세금은, 세금은 반드시 따라가야 되거든요.
예, 세금 없는 소득은 없다. 예.
네. 개인끼리 암암리에 거래가 되면 나라에서 세금을 못 가져가요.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우리는 완벽히 다 막아놨고요.
음.
근데 다만 외국은 브로커가 끼면 돼요.
음.
아.
허가를 받은 면허를 가진 중개업자가 업자를 통해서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네.
네.
그래서 미국이나 뭐 스코틀랜드나 이런 데서 resell로 돈을 벌었다는 거는 브로커가 있기 때문에 버는 겁니다.
음. 아.
단위가 어떻게 돼요?
cask 거래도 합니다.
cask 거래도.
부자들을. 요즘 좀 특이
캐스크가 뭐예요?
그 오크통.
오크통 통째로 사는 거예요.
어.
병에 들어가 있는 거
아, 오크를
이게 이거
말고 오크통 자체를 사는 거죠.
주세요. 어.
이거 사는 게 아니라 돈이 많으면 그래서 이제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또 올리는 분들도 있고요.
어, 통으로.
음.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유명했던 일화가 이제 주락이월드에서 소개했지만 맥켈란 Forgotten cask라는 게 있어요.
음. 네.
포 같은 cask 잃어버린.
이게 이제 잃어버린 cask라는 건데 이게 왜 잃어버렸냐면
잃어버린. 이름 좋다. 예.
어.
이분이 그 미국 투자자인데 맥켈란 증류소 천구백팔십 년인가에 가서 오크통을 하나 찜해 놓은 건데 이거 내가 살게.
음. 음. 침 발라놨어. 네.
산
어.
<laughs> 네.
거예요.
네.
오크통을.
네.
네.
세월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도 이 사람이 안 찾아가
음.
아, 까먹었나 보다. 약간.
까먹었어요.
아, 진짜로?
어.
어.
진짜 그래서 forgotten cask예요. 그 cask 병이.
아.
그래서 삼십 몇 년 지나갖고 맥켈란에서 그분한테 연락을 해요.
아. 어. 음.
선생님, 삼십 몇 년 전에 cask 산 거 혹시 기억하세요?
음. 음.
아, 맞다 맞다. 내가 그때 cask 샀었지. 오크통 샀었지.
아.
아유, 까먹었네. 어떡할까요? 그래서
<laughs> 나도 모르게.
강제숙성.
이분이 삼십 몇 년 당시에 오천 파운드인가 예, 사셨어요.
예. 음. 네.
오천 파운드면 우리 돈 한 그거를 작년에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정도.
음.
까먹었던 cask를 되찾았잖아요.
네.
경매에 내놨어요.
음.
캐스크채로.
캐스크째로.
어.
얼마 버셨게요?
아, 네네.
원가는 사실 거의 안 들었다고 치고 얼마 버
일억 정도.
그러면 십사억 오천만 원.
어우.
십사억. 어.
그러면 팔백이십만 투원을 삼십사 년 전에 투자해서 아무 물가 상승률 계산하더라도 십사억 오천만 원을
음. 음.
근데 그거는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더 비싸진 걸까요?
아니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맥켈란 천구백팔십팔 년 빈티지 오크통 하나면요.
음.
지금 제가 볼 땐 이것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음. 유통기한 없죠, 위스키는.
다 위스키를 그래서 영원의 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은 좀 더 resell에서 각광을 받죠.
영혼설. 약간 최근에 그 resell 열풍 타고 급등한 성장한 브랜드가 좀 있나요?
아, 그거는 resell 때문에 급성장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떠오르고 있는? 네.
반대예요. 그러니까 브랜드 가치가 급상승하면서 resell 가격이 올랐겠죠.
반대? 아, 그, 네네네.
예를 들면 맥켈란 같은 것들이에요. 맥켈란 같은 것들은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다른 스카치 위스키 업체와 경쟁할 생각이 없다. 나는 우리의 경쟁 상대는 에르메스,
음.
음.
샤넬.
에르메스.
음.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팝 아트 하시는 아티스트 피터 블레이크라는 분이 계세요.
네.
어떤 분이냐면 오아시스 앨범 자켓 디자인도 하시고
음.
음.
서전트 페퍼 앨범 비틀즈의 이
아, 네네네.
음.
유명한 앨범이잖아요.
네.
이거 만든 분이 피터 블레이크예요.
아, 네.
미국에 앤디 워홀이 있으면 영국에는 피터 블레이크가 있다라고 하는 영국 팝 아트의 대부인 분이거든요.
음. 음.
이분이 맥켈란하고 콜라보 지금까지 세 번 하셨어요. 피터 블레이크 버전 맥켈란의 가치를 뭘 돈으로 어떻게 평가를 해요.
그렇죠.
음.
작품이죠.
샤넬인 거예요.
그런 건
음.
에르메스인 겁니다.
병도 많이 안 나오겠, 안, 안 만들겠.
당연하죠. 리미티드 에디션.
어, 아.
음.
우리는 명품 회사를 지향한다고 대놓고 선언하 declare하고 가는 거예요.
대놓고 선언을 했으니까.
거기는.
음.
그래서
근데 약간 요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글로벌 위스키 대란도 있고 뭐 특히나 요새는 중국인들이 그 그렇게 cask를 많이 산다면서요? 그러면은 좀 위스키 가격이 앞으로 계속 좀 상승할 일만 있는 거 아닌지?
중국 사람들이 위스키를 좋아해요?
그냥 사.
이게 요즘 중국 보도들이 어떤 게 나오냐면
네.
네.
헤드라인이 그런 거예요. 마오타이에 빠졌던 중국 젊은이들이 글렌피딕에 눈 뜨고 있다.
음. <laughs> 네.
뭐 이런 식의
아.
아.
제목들이 헤드라인으로 나와요.
아.
네네.
그분들은 이 손의 크기가 저희가 이제 요만한 크기잖아요.
네.
우리는 요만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laughs>
고가의 희귀 위스키 시장은 상당히 갈 것이다.
음. 음.
이거는 쉽게 떨어지기 힘들다. 왜냐하면 벌써 이 중국의 이 손 큰 부신 분들이 개입을 하기 시작했고 이 시장은 쉽게 잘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그럼 지금 좀 쟁여놔야 되는 위스키 없나요, 요즘에?
아, 맞아요. 지금, 지금, 지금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좀 집에 하나 쟁여놔야 돼. 내가 아, 뭐
모르겠어요.
하나만.
우리 <laughs> 알, 그치,
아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왜 아, 알면 제가 하죠.
아.
알면 하겠지.
<laughs>
예.
알면 제가 하죠.
자녀한테 물려주고 막 이런, 이런,
네, 물려주고.
알면
이건 따지 마라. 절대
어,
제가 하죠.
따지 마라.
따지 마라.
네, 이렇게.
인생이 어려움이 생겼을 때 이걸 팔아라. 딱 하고.
알면 제가 하죠. 왜 안 하겠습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네.
근데 좋은 건가?
근데 이 기자님의 예측이 아니더라도 업계에서 대략 아, 이건 좀 저평가 우량주 술이다 라고.
저한테 이십삼억 있으면 맥켈란 Fine and Rare 천구백이십육 빈티지 사겠죠. 왜냐하면 그건 시간 가면 더 오를 거니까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저희 저희가 살 수 있는
떨어지지 않아요. 역사적으로 보여줬어요.
네, 살 수 있는.
저희가 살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없나요?
네, 일반인이 살 수 있는.
어, 제가 다른 건 모르겠어요.
네.
제가 노스트라다무스가 아니니까.
네.
근데 하나만 말씀드린다면 아티스트 버전 한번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우리가 몇 천만 원짜리 이런 거 못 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몇십만 원짜리 위스키 중에 아티스트 버전들이 한정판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 요거는 한번 눈여겨보세요.
음.
그러니까 유,
음.
왜냐하면 아티스트 버전.
유명한 브랜드의 아티스트.
왜냐하면 아티스트 버전은 뭐 다량 생산하긴 합니다.
음. 네.
뭐 다량 생산하긴 해도 이 아티스트가 만약에 빵 떠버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러네요. 음.
그러면 이 병의 가치도 확 올라갑니다.
음.
음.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로얄 살루트가 몇 년 전에 리차드 퀸? 영국에서 뜨고 있는 아티스트래요.
네네네.
이 사람 라벨을 한 걸 내놨어요.
음. 음.
요런 거는 혹시 모르는 거예요.
네.
음.
나중에 한 몇십 년 지나서 리차드 퀸이 피터 블레이크 같은 대가가 안 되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몇십 년 뒤에 만약에 이 피터 블레이크 됐다?
음.
그러면 지금 몇 년 전에 추석 때 많이 풀었거든요.
예,
<laughs>
이마트랑.
예, 이마트에서.
네네네.
그때 리차드 퀸 에디션 사신 분들은 자식한테 안 까고 물려주시면 돼요.
음.
음, 기자님 그 한 병 사신 거죠?
아.
저는 이제 그때 한 병 그건 샀죠.
그거 안 드실 거예요?
아.
그건 놔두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놔두고 있고요.
네.
그런 거 많아요.
네.
어쨌든 남들이 좀 주목하지 않는 그런 아티스트 콜라보 형태의 위스키 한번 주목해 보는 것도 눈여겨봐라.
우리가 살 수 있는 걸로.
음, 음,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하나 사놓으면 혹시 모른다.
음. 음. 재용님은 위스키 좀 좋아하세요?
네.
드세요?
저, 저는 완전 일도 모릅니다.
아, 진짜로요?
네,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어요.
어.
네.
어.
제 인생을 모르는 건가요, 저 기자님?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저는 숫자를 잘 모릅니다.
아, 네.
<laughs> 그렇다고 제가 뭐 제 인생이 실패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지난번에 그 스페셜티 커피 하면서 사실 스페셜티 커피 맛을 잘 모르신다고 그랬었는데 그 방송 끝나고 이제 막 즐기기 시작하셨잖아요.
네. 네. 어. 크게 달라졌습니다.
네.
제가 원래는 커피 저도 이제 그냥 아무, 아무 데서나 이제 커피 사 먹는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그때 방송하고 나서 바리스타님 저한테 커피를 보내주셨어요.
어...
드셔보시라. 회계사님은 이제 빠질 것 같다. 라고 딱 먹었는데 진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매일 아침 눈 딱 뜨면은 아, 오늘 무슨 커피 먹지?
아,
하면서 이제 일어, 일어나가지고 원두부터 갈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위스키도 보다 보니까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와인과 위스키를 좋아할 확률이 높아요.
네. 음.
아.
음.
향 때문인 것 같아요. 커피도 향을 많이 즐기잖아요.
음. 그쵸.
그 재용님처럼 만약에 위스키에 한번 입문해보고 싶다, 향을 즐기고 싶다 하는 사람들 시작으로 좋은 위스키 하나 추천해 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어, 여기 있네. 제가 조니워커 이건 더블 블랙인데 그냥 블랙을 입문자분들한테 그냥 number one으로 추천하거든요.
네. 음.
어.
호불호가 없는 거다.
그래서 조, 조, 조 아니요, 호불호는 있어요.
음.
있어요?
<laughs>
<laughs> 조니 블랙을 먹어보고 판단해라.
<laughs> 음.
아, 그걸 먹어보고 판단해라.
어.
먹어보고 약간 수학의 정석처럼
네.
네.
이거 먹고.
네가 이걸 한번 먹어보고 내가 위스키를 마실 관상인지 아닌지 파악해라.
음. 음. 음.
네.
아니라 그러면 내가 좀 다른 걸 또 추천해 주겠다. 이렇게
음.
음.
가는 기준점이 되는 술 이런 것들이 있죠.
음.
근데 그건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냥 blended 위스키로 시작하는 게 좋잖아요.
Blended로.
음.
그래서 blended 위스키 얘기가 나온 김에 하나 좀 추천하자면 아, 저 이거 업체하고 아무 관계
네.
아,
없습니다.
아, 네네.
<laughs> 관계 없고 그냥 제가 좀 가성비로 추천 많이 하는 게
네네네네네. 네. 뒷광고 아니죠. 네.
네.
왜냐하면 입문자분들이 막 그런 얘기 하세요.
<laughs>
그러면 조니워커, 발렌타인, 시바스리갈은 다 알아요.
음.
네. 아, 그, 예, 예, 예.
음 누구나 알잖아요, 그거는.
예,
실망할 것 같아.
예.
다 알아요. 그래서 그 얘기하면 뭐야 이러거든요.
예. 아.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추천드리는 거는 듀어스 있어요.
<laughs> 듀어스.
듀어스.
근데 요게 초보자들이 먹기에 좀 좋아요.
음.
음.
약간이 예, 좀
가격도 저렴하지 않아요?
음.
가성비가 있어요. 근데 요게 약간 꿀 같은 달콤함이 좀 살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먹어보다가 아, 괜찮다.
아.
어.
음.
아, 이거 뭐 좀 느껴지는데
예.
네.
하면 가시고,
네.
음. 아닌 것 같으면 아 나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예.
하시면
네.
예.
세상에는요 좋은 술이 널렸습니다.
네.
음.
<laughs> 네.
하늘에 별만큼 많아요. 고민하지 마세요.
네.
어, 오늘 B주류경제학 side A 이야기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side B에서는 위스키 가격의 숨은 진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위스키가 왜 이렇게 비싼지 다음 주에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